와, 예쁘다. 약간 나 닮지 않아서 눈 튀어나오고?
안녕하세요.
여의도로.
<laughs> 아, 또 선배님 맛집 소개해 주신다 그래갖고.
아, 여기 여의도? 자, 여기는 여의도 KBS 공간 옆에 있는 여의도 맛집인데 오래된 집이야. 가보자구.
안녕하세요.
약간 돼지불백, 낙삼돌.
그럼 돼지불백 둘에 낙삼 둘, 계란찜 하나요.
네, 야, 이 집. 이거 먹고 싶었어. 이 집은 이게 제일 맛있어. 내가 이것 때문에 이 집 온 거야. 이거 튀겨서 간장에 살짝 졸인 거지.
간장은 안, 졸이질 않아요. 양념을 해서 무쳐서요.
아, 튀겨서 양념에 묻힌 거야. 이게 진짜 맛있어. 이게 좀 맛있고, 여긴 떡볶이를 이렇게 줘.
이게 뭐 갖가지 것들 많이 들어가 있어요.
너무 맛있어. 겉에가 바삭하면서 씹으면서 기름과 그 가지 그게 쫙 나와. 오, 이거 영상. 기름기, 기름기 쫙쫙 윤기 쫙 졸아. 이 직화 냄새. 블랑쉐. 불향, 불향. 탄력 보여? 이건 어떻게 이렇게 부푸나 몰라. 집에 가면 이게 왜 이게 안 되지? 신기해 죽겠다니까. 얼마나 매운지 내가 먹어볼게. 알지나 맵찔인 거. 낙지랑 이렇게 삼겹살 하나랑. 매운데 막 괴로울 정도로 맵지 않아. 이런 불맛을 어떻게 내지? 불향이 나면서 그러니까 맛있게 매워. 많이 맵지 않아. 밥을 많이 먹게 되네. 여의도 오면 여기 와서 꼭 먹어봐야 돼. 이거는 진짜 맛집이야. 여의도 맛집. 여의도에 맛집이 되게 많아. 저 여의도 백화점 지하에 엄청 줄 서서 먹는 콩국수집이 있어. 그리고 여의도 서굴렁탕 삼겹살 무쳐서 구워 먹는 거. 와, 대박이지.
아, 감사합니다.
서비스? 감사합니다. 이거는 시켜야 되는데 보스한테 사장님이 서비스로. <laughs> 이거 봐, 이거 봐. 언니 이거 봐.
우와. 와.
우와, 요 탈랑거리는 요.
야,
된장.
청국장이 아주 맑구만. 와, 금방 꽉 찬 거 보이지? 지금 시간이 11시 29분이잖아. 아직 점심 전인데도 이미 꽉 찼어. 여기 조금 지나면 줄 서 있어야 돼. 우리 조금만 늦었으면 못 돌았을 뻔했다.
그때 매니저님 쪽은 6인분 시켜서 먹고 있나 봐요.
뭐?
계란찜도 두 개씩 시켜갖고.
진짜 잘 드신다.
제가 많이 먹어. 서로.
오늘은 야놀자에서 놀거리, 먹을거리, 볼거리 그런 게 있다고?
즐길거리.
즐길거리가 있다고?
네.
아쿠아플라넷 가볼까? 63빌딩? 아, 여기 있다! 서울 63빌딩 구매를 할 수가 있네. 종합권도 있고. 그거 알아? 63빌딩 외계인이 세운 거래. 거울로 돼 있잖아.
네.
그 거울 햇볕에 반사되잖아.
그게
그게 외계인한테 보내는 사인이래. <laughs> 여기 다 그런 곳이야. 야놀자 해! <laughs> 이거 맞아? 야놀자 해로 예약을 해서 <laughs> 63빌딩에 들어왔는데 여기 지금 에릭 요한슨 상상을 찍는 사진작가 에릭 요한슨 전을 하고 있으니까 같이 한번 들어보자고.
세계에서 가장 큰 상상의 한계를 뛰어넘는 에릭 요한슨의 작품을 아름.
자, 다 왔습니다. 자. 너무 멋있다, 이 사람. 이 사람 어떻게 해? 우와, 진짜 멋있게 생겼어. 이 사람이 에릭 요한슨이야? 이 사람이야? 이 사람? 작품을 봐야지 작가만 보고 있어. 우와, 대박. 근사하다, 작품들이. 헉, 이거 봐. Fresh frozen fish야. 너무 싱싱한 물고기인 거야. <laughs> 너무 재밌다, 그지? 뒤돌아보지 마. Don't look back. 앞만 보고 가라 이거야. 뒤는 이렇게 봐봐. 뒤는 절벽이야, 무너져 내리는. 이거 너무 웃기지 않아? 리셋이야. 이거 누르면 그냥 끝나나 봐. 뭐의 리셋일까? 눌러지면 다시 젊어진다는 얘기일까? 스토리가 많다, 그지? 리셋하면 미선임파서블 아예 처음으로 다시 돌아가는 거야. 야, 이건 뭐야? Lifetime? 근데 왜 이 사람 이렇게 폭풍 속에 들어가 있지? 뭘 의미하는 걸까?
40대부터 80대까지가 힘들다 아닐까요?
Looking for star. 근데 이거 봐라. 별은 다 바닥에 떨어져 있는데 이 사람은 비어있는 하늘을 보고 있어. 정말 소중한 것들을 놓치고 사는 거지, 우리가. 언제 무너질지 모르는데 계속 여기를 공사를 하고 있어. 우리 인생이 언제 무너질지 몰라. 소리가 탈출하는 것 같은 이 풍경하고 연결이 돼서 상상력이 기가 막히구나. 초현실적인 그림이나 사진은 우리를 생각하게 하고 다시 보게 만들어요. 좋아하게 됐어, 이 사람. 이건 뭐예요?
View 공중에 떠 있는 것처럼 반사되고.
우와, 기분 되게 이상하다. 우와, <laughs> 기분이, 약간 멀미나는데? 여기서 보니까 떠 있는 것 같아. 이걸 보여주고 싶다. 이 느낌을, 내 눈으로 보는 느낌을. 올라와봐, 니네. 이상하지? 네. 떠 있는 것 같지? 이건 뭐야? <laughs> 재밌네. 와. <laughs> 찰리의 초콜릿 공장에 나오는 그 친구들 같은데?
잠시 후 아쿠아플라넷 63 스퀘어에 도착합니다.
나 되게 오랜만에 오는데. 나는 개인적으로 아쿠아리움 보는 거 되게 좋아. 야 놀자 해, 야 놀자 해.
The seaweed is always greener in somebody else's lake.
우와, 예쁘다.
얘는 약간 얼굴이 웃고 있는 물고기야. 약간 나닮지 않아서 눈 튀어나오고. 수달 귀엽지? 아, 숨어있네. 수달아, 야놀자 해. 이건 뭐야? 오파로파? 이거 포켓몬에 나오는 그거 아니야?
맞아요. 포켓몬 어떻게 아세요?
야, 포켓몬을 왜 몰라? 오! 얘가 멸종위기래. 진짜 귀여워. 이거 봐, 빨리 봐. 앞모습 봐봐. 귀엽게 생겼지? 와, 예쁘다. 쟤 노란색 왜 저러고 벽을 타고 벽타기라고 있냐? 쟤는 왜 저러고 갈까?
청소하는 물고기예요. 이끼 같은 거 붙어 있는 걸 먹으면서.
아, 이 안에 청소하는 애래. 참 신기하네. 다 지 일하는구나. 우와, 아마존에 사는, 무서워. 공포의 피라냐. 생긴 거 봐. 우와, 진짜 살벌하게 생겼다, 얘. 코끼리가 빠지면 얘네가 다 먹을 수 있대. <laughs> 해파리 봐. 근데 엄청나게 무서운 독을 갖고 있대, 얘네들이. 아, 펭귄이다. <laughs> 요놈들 봐라. 아, 귀여워. 펭귄이 되게 귀여울 것 같은데 되게 무서운 동물이라고 그러더라고. 야놀자해. <laughs> 내가 첫애 해몽을 이런 물고기 꿈 꿨었어. 열대어. 아, 이것들. 아, <laughs> 관심. 와, 우와, 우와. 먹을 게 많나, 나? 맛집인가 봐. 이것들이. 역시 가운데 손가락을 좋아하네. 쇼 보러 가자. 우와, 우와.
안녕. 난 아름다운 인어 루나. 모두들 만나서 반가워. 이게 무슨 소리지? 도와줘, 조이!
오, 대박. 우와, 우와.
이렇게 여기까지 왔군. 폭탄을 멈추고 싶다면 방법은 단 하나. 폭탄의 비밀번호를 맞춰라. 힌트는 없다. 아무도 비밀번호가 6363이라는 건 모를 거야.
아, 이게 뭐지? 뭐라고?
6363, 63, 63.
이 폭탄을 멈출 줄이야. 말도 안 돼.
재밌었어. 재밌지, 나름. <laughs> 나름 재밌다, 이거.
이번 시간 저희 친구들이 먹을 먹이는 맛있는 오징어입니다. 제브라 샤크라고 불리우는 친구인데요. 자라면서 전반으로 바뀌는 게 특징입니다. 이 점은 사람의 구멍과도 같은 역할을 해서
<laughs> 너무 희한하다. 지금 밑에가 입이야, 밑에가 배 있는 데가.
네, 다음 친구는 흑가오리입니다. 이 친구는 아직 멀리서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어머머머. <laughs> 먹는 거 봐.
또 먹이를
어떻게, 어떻게. 먹었어, 먹었어. <laughs> 가오리 밥 먹는 건 나 처음 봤어. 신기하지 않아? 자, 오늘은 야놀자 앱을 통해서 특가 할인 받아서 이 63빌딩 아쿠아플라넷도 보고 또 여의도의 보스 맛집도 소개해줬는데 진짜 <laughs> 재밌어. 약간 뭐 신비의 세계를 바닷속 체험하고 하는 것 같아서 너무 재밌었고 또 야놀자에 들어오면 또 재밌는 것들이 많으니까 꼭 혜택 많이 받길 바래. 자, 그러면 보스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날게. 안녕! 야놀자 앱. 아까 가오리 밥 먹는 게 최고였어. 일로 이렇게 넘어가는 거 봤지? 너무 신기해. 가오리 밥 먹는 거.
밥 주기 도전?
도전! 나 가오리 밥 주는 거 도전해보고 싶어.